Let's walk on the moonlight. 별이 밝은 날, 기분 좋은 날. Let's walk on the moonlight. Do you feel it now? I can feel it now, yeah. 함께 떠나볼까 늦은 시각에. If you don't mind, let me know. 어디든지 난 갈 수 있을 것 같아. Stay with me 해가 뜰 때까지. What do you want it, baby? 오늘은 맞춰줄게. I'll be with you all day long. Ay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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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ay. What do you want it, baby? 시간은 많고 많아. Don't worry, baby. Don't worry, baby.
내가 내가 미리 막 선물까지 챙기는 거야. 그래서 나, 너네 만날 만약에 놀러 간다 막 두 시간 전 챙기고 있다 혼자. 그런 그래서 아무리 조심해도 재수 없어서 일단 튼살 크림 사주자. 내가 알아볼게. 너무 비싸면 같이.
여기?
그치.
인스타그램 시험 봤었는데 멋있더라.
이게 단가?
응.
앉으세요.
짠. 이거 내 거야?
응.
두고. 응.
지금 찍히고 있는 거야?
어.
근데 술 먹고.
아!
왜?
누구야? 초장!
얘가 가져간 니, 니 여기 튀기는 거 내가 봤어.
너 얼굴에 초장 있어!
아스파라거스 먹을래. 이거 싫어해?
응.
좋아해. <laughs> 그게 뭐야?
선혜야.
음.
어때?
음, 딱 맛있다.
오늘 에이에스엠알 하면 안 되겠다.
<laughs> 난 개졸로 니네가 자꾸 막 민증이 없다.
비행기 붙었다.
<laughs>
아, 못 먹겠다.
야. 어? 들어. 이거 어떻게? 야,
나와? 갈 때?
응.
지가 인식이 쑥 돼야 되는데 안 된 거야.
어디야? 몰라.
네.
일 인에 만 원씩이고요. 이 킬로그램까지 담아가실 수 있고 무한시식이에요. 가위랑 장갑이랑 앞치마는 대여해드리고요. 까는 방법은 남자쌤들이 알려드릴 거예요.
네. 몇 킬로?
어, 되게 많이 찍으셨어요.
우리 아줌마야.
꽤 많이.
<laughs>
되게 많이 샀네.
어, 이거 애기 있어요?
예?
결혼하신 분이 계세요?
아, 아는 언니 딸이요.
아, 이렇게 찍으세요. 좀 찍어드리고 오세요, 사장님.
음.
아, 그거 너무 좋다.
거기서 찍어도 되는데 네. 이쪽 우리가 되게 되게 좋거든요. 구도가 어떻게 나 어떻게 찍어야 되는지 모르겠네요.
귤 따고 찍을게요.
잡아보시겠어요? 장갑 끼시고.
사장님 브이로그 나와도 돼요?
예? 예, 좀 나, 조금 나와도 돼요. 많이 나오지 말고. 자. 그죠?
네.
그러면 이 꼭지에서 한 영 점 오 밀리미터?
영 점 오 밀리미터?
오 밀리미터. 아, 그렇습니다.
네.
그러고 한 번 더 자르시는 거예요.
아, 따고 따고?
예.
네.
이 가방에 넣으시고, 많이 안 들어가니까 잘 자르셔야 돼요.
네.
막 주머니 넣고 하시면 안 돼요. <laughs> 걸립니다. 걸려요.
다른데서 먹어도 되죠? 무한시식. 아.
맛인데, 예.
먹지 말래.
드시고.
우와, 여기 모모야? 아니, 여섯 번의 부름인데? 어, 사람 너무 많아.
나와 나 사진
우와.
여기 바로 거기 바로 뒤에 있어요. 네? 여기 구름 푸딩 라떼랑 아이스 아메리카노 그리고 청귤 에이드 맞으시죠? 네. 자리로 가져드릴게요.
올라가 있었어? 별로 원치 않으신 것 같은데?
힘들어. 어? 무슨 빨대지? 이거 아니에요?
라떼보다 달아.
음.
맛있지? 아이! 그런 거 같아. 그 카페마다 파는 그거 있잖아, 자기들 거.
음.
이거 시그니처였어.
아.
거기 써있어. 대기 몇 팀인지 한번 봐볼까? 응. 너 이런 커피도 못 먹어, 취했나?
응?
이런 것도 못 먹어? 고깃집 이름이? 조각. 뭔 쇠소각이야. <laughs> 숙성도라고. 응. 그냥 김밥집 가면서 대기 걸면 되지 않을까, 그러면? 그래? 그럼 뭐 여덟 시쯤 먹겠지. 아니면 그냥 바닷가를 하나 갔다 보고 갈까?
응.
바다 너무 안 봤으니까?
응.
주변에 좀 괜찮은데. 애월이랑 가까우면 애월 가고. 황우지 해변. 황우지? 중문해수욕장. 중문 색달. 제일 가까운 데로 가.
저희는 흑돼지 전문점이에요? 네. 그래서 몇 인분만 결정하시면 돼요. 오겹이랑 다른 부위 또 있어요?
아, 뜨거. 근데 뭐지? 흑돼지 막 꼬독꼬독 하잖아. 여기 부드럽고.
그니까.
이거는 오겹입니다. 다른 부위 조금 더 남아 있어요.
네.
맛 괜찮아요?
맛있어요.
맛있어요? 뭐, 해철이 오빠가 고맙죠?
맛있다. 맛집 많네.
괜찮네.
밖에 앉자.
아니, 그러니까 저런 데로 갈 거야?
몰라, 일단.
맞아.
아.
가족이다 찐찐 너는 벽을 까먹지만 너는 빙 길들인 건내 눈에 다 비.
경주의 교리김밥이 진짜 맛있어.
뭔데, 무슨 김밥인데? 그 계란김밥?
어, 계란. 계란 지단 들어가는 거.
계란 열 개 다다다다다다. 음.
진짜 맛있어.
내일 몇 시에 일어나?
여덟 시 반.
여덟 시 반? 짠! <laughs> 핸드폰 중독자들.
아, 스토리 올릴 거란 말이야.
그거 먹고 멸치도 먹어봐.
고기를 너무 맛있게 먹었어. 맞아, 고기 진짜 맛있었어. 목살은 진짜 맛있던데, 근데?
스테이크 같았어.
응.
목살만 먹고 싶더라. 목살만 못 시켜?
나도 오늘 처음 가서 모르는데.
우와, 이거 생각도 있나 봐.
볶음밥 나오면은 혜경 사진 찍을 거지? 그쪽에 한번 찍어줘.
여기가 만나는 데인가 봐.
긴 기다림 끝에 잠시 후 제주. You feel my love. 까지 뭘 다 기다리다.
응원남 제 모습.